안녕하십니까. 평택 서부 구석구석을 안내하는 금두꺼비 공인중개사입니다. 아, 이번에는 화양신도시 주변에 환지되지 않는 땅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가지고 주의 차원에서 이번 영상을 올려봅니다. 예전에 안중역세권이 그랬죠. 안중역 메인도로와 철도도로가 공사가 진행이 되면서 역사 광장 쪽으로 역세권 범위가 이십만 평이네, 삼십만 평이네, 오십만 평이네 이런 다양한 소문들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 소문들의 공통적인 분모가 광장이 한쪽으로만 생기다 보니까 광장 앞쪽으로 역세권 범위에 대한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년 칠월이죠. 안중역세권 개발행위 제한이 고시가 되었습니다. 광장 뒤쪽도 많은 범위가 포함이 되었고 다음해 팔월이죠. 역세권 구상도가 시청 홈페이지에 게시, 게시되면서 많은 불안 요소가 제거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확인하셔야 할 사항이 청사진은 언제든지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역세권 경계 테두리와 메인도로, 철도 방향 이거를 주목해서 보셔야 합니다. 환지 방식으로 추진될 거라 예상을 했지만 그래도 원형지 감정평가에서 이렇게 도로에 붙은 통과도로라고 하는데 지적상 도로가 아니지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새마을운동을 하면서 포장을 했기 때문에 마을 통과도로여서 이런 도로에 붙은 땅들은 건축 가능합니다. 역세권이 환지 방식으로 개발이 되다 보니 담보가 발생을 하는데 담보가 발생하더라도 개발지 안으로 들어가시는 분이 있는가 반면에 담보가 싫으셔서 역세권 바깥이라도 원형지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바깥쪽 땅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에 대한 설명이 이 년 전, 삼 년 전 많이 있었고 당시에 이런 통과도로, 통과도로라고 하더라도, 어, 도로에 붙은 토지가 있고 지적을 확인해 보면 현장에선 도로가 붙어 있지만 지적에서 확인해 보면 도로에서 떨어진 맹지 같은 땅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주의사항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화양지구, 화양지구 상가주택 부지가, 어, 많이 관심이 있죠. 근데 담보율이 높다 보니까 화양지구 주변에 이런 통과도로에 붙어있는 땅들을 찾는 분들, 그런 상담을 몇 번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주의 차원에서 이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봅니다. 화양지구가 한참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장감이 너무나 좋습니다. 저 펜스 건너편이 화양지구 바깥입니다. 담보가 되지 않은 땅들이죠. 이런 이 차선 도로에 붙어있는 땅들이 보통 이백만 원에서부터 비싸게는 삼백만 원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 차선이 아닌 이런 시골길, 시골길에 붙은 땅들도 백오십에서 백칠십만 원 정도 하는데 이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 현황도로가 있습니다. 노란 화살표 자리죠. 그리고 주변에 집들도 있고요. 항공사진을 보면 노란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주변에 집들이 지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화양지구 주변에 담보가 되지 않은 땅을 찾는 분들한테는 이런 토지가 너무나 좋죠. 그런데 한번 지적도를 확인해 볼까요?
보시면 이 집을 기준으로 보시면 지적도가 집하고 거의 일치합니다. 항공사진이다 보니까 이게 그림자가 있는데 그림자 때문에 약간의 편차가 있어 보이지만 경계를 보시면 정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도 보시면 경계에 지적선이 일치합니다. 시골 같은 땅들은 개발지 이전의 원형지들은 지적선이 밀리는 경우가 있지만 이 지역은 이 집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 지적선이 밀리지 않고 정확히 일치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토지 있죠? 이 토지가 도로 건너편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 필지, 에이 필지는 현황도로에 붙어있지 않는 맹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토지를 현장에서 보시면 이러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주변에 집들이 있고 전봇대도 있고 기존 도로도 가운데 가서 상수도를 묻어놨고 누가 보더라도 이 좌측의 토지들은 화양지구 주변에 감보가 되지 않으면서 건축이 가능한 땅, 게다가 가격이 백삼십만 원 이하로 나오는 땅, 너무나 메리트가 있죠. 다시 한번 항공사진을 볼까요? 좀 전에 지적도상의 도면과 지금의 노란 화살표를 다시 비교해 보시면 집들이 쭉 있다가 건너뛰면서 집이 여기에 있죠. 예. 이쪽 위엔 토지가 도로를 넘어오다 보니까 맹지가 돼서 건축을 못하게 된 것입니다. 엄밀히 말씀을 드리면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생활하던 도로를 중심으로 종이 도면으로 마을길을 포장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지피에스로 측정을 해보니 지적 불부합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펜스가 화양지구 펜스인데 화양지구 주변에 감보가 되지 않으면서 백 퍼센트 내 토지를 활용할 수 있는 도로에 붙은 땅을 찾으실 때에는 현황도로만을 확인하지 마시고 지적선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싸게 나왔다고 해서 이러한 토지를 매입하신다면 추후 시간이 지나서 아, 이 년, 삼 년 후에 건축을 한번 해볼까 할 때 그때 건축 불가라는 통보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많이 당황스럽게 되죠. 이러다 보니 개발지 인근의 토지를 투자하실 때에는 나는 감보가 되는 게 싫어서 주변의 토지를 투자하실 때에는 현장을 잘 아는 한 지역에서 오래 한 공인중개사와 일을 진행하는 것이 추후에 훨씬 유리합니다. 이상으로 이 년 전, 삼 년 전에 안중역세권에서 많이 상담을 해드렸던 감보가 되지 않는 원형지 토지 투자 시의 주의점을 이러한 점 주의하시라고 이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봅니다. 이상으로 평택 서부 토지 원형지 투자 시 주의할 점에 대한 영상을 마칩니다. 이번 영상이 평택 서부 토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